해주면서 때려주고 대기. 자, 그러면 일스 한번. 저 조그만 버서커 확실히 캐릭터 모델링이 진짜 잘 된 것 같은 게 한 대 때리고 걷고 때리고 걷고가 판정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부드럽습니다, 모션이. 안녕하세요, 헤마군입니다. 다음 시즌 신규 카드 버서커가 출시된다고 해서 이렇게 녹화 진행하고 있고요. 생긴 거는 무슨 되게 귀여운 말괄량이 같은 느낌이 나죠. 양손으로 무기를 쓰는 것도 볼 수 있고 머리는 뿌까머리로 아주 이쁘게 잘 따놨는데 보면 머리가 주황색이죠. 그래서 지금 앞에 보시는 게 다음 시즌 로딩 화면입니다. 근데 지금 아래쪽에 룬자이언트가 있고 그 등 위쪽에 이제 버서커가 올라가 있는데 뭔가 많이 닮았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양손으로 무기를 다루는 것도 그렇고 머리 색깔도 그렇고 느껴지는 분위기가 엄마랑 딸이 아닐까 라는 추측을 하게 하는 그런 외형을 가지고 있고요. 스탯을 보자면 피해량이 81, 근데 공격 속도가 무려 0.5초입니다. 그래서 초당 피해량이 160인데 다트 고블린의 공격 속도와 비교했을 때도 더 빠른 걸 볼 수가 있죠. 그 말은 뭐다? 클래시 로얄에서 가장 공격 속도가 빠른 유닛이 이제 버서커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또 생각이 나는 게 룬자이언트가 이제 공격 속도가 빠른 유닛과 잘 어울리는데 공격 속도가 0.5초이기 때문에 룬자이언트와 시너지가 엄청날 걸로 생각이 되고 체력이 832인데 어느 정도의 수치인가 가늠을 해보자고 찾아봤더니 메가미니언과 유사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상 보면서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해골군대가 들어오는 걸 버서커로, 야, 공속 빠르고 모션이 되게 부드러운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야, 역시나 예상대로 룬자이언트가 야, 버프 주니까 그냥 자이언트 살살 녹아요. 이러면 이거 두 대까지 들어오나요? 두 대까지 들어오면서 정리가 되고, 야, 진짜 그냥 대놓고 룬자이언트랑 같이 쓰라고 만든 카드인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로 써도 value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 룬자이언트랑 대놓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카드를 만들었으니 이 둘은 같이 쓰는 게 맞겠죠. 지금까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 또 인게임 체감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룬자이언트와 버서커 같이 넣고 덱 짜서 체감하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일단 덱은 룬자이언트랑 버서커를 베이스로 한 로자 덱 짜봤습니다. 좀 정석 덱 느낌 나게 한번 덱을 구성해봤고 일단 수비 후 역공 빌드업을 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버서커로 받아쳐주고 우리도 룬자이언트 써준 다음에 기다렸다가 낚시꾼으로 끌어주는 게 제일 변수 없고 좋을 것 같습니다. 낚시꾼으로 빠르게 끌어서, 그렇지. 이렇게 되면 우리 룬자이언트도 높긴 하지만 킹타워 열었고 무난하게 통나무에 피했니? 이러면 일스까지 써주면서 정리해줘야겠죠. 확실히 체력이 진짜 낮긴 하다.
하긴 2엘릭서기 때문에 체력이 높으면 그게 더 이상하긴 하죠. 이거는 버프 받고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맞을 거 맞아주면서 킹타워로 버텨만 줘도 크게 아프지 않아요. 이번 턴을 아직 건물을 못 봤기 때문에 좀 너무 무리해서 세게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가볍게 던져주면서 일단 여기까지 한 턴 버텨만 줘도 되기 때문에 fireball로 잠깐 피한 거 아니지? 그렇지. 잘라주고 여기까지만 무리하지 않을게요. 이거는 사냥꾼으로 버텨주면서 양쪽 적당히 돌려맞아주고 앞에 이스까지만 붙여주면서 엘릭서 뽑아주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인타 뚫어야 되는 거 아닐까 생각해주고, 와, 사냥꾼으로 그냥 삭제시켜버렸네. 이렇게 되면 이번 턴은 룬자이언트 넣고 낚시꾼까지 써주면서 fireball로 잘라주고 낚시꾼으로 가주고, 자, 이거 한번 세게 들어가 볼게요. 기다렸다가 통나무 대기만 해주고, 이러면 더 무리할 이유는 없겠죠. 지금 한번 통나무 써주면서, 그렇지. 사냥꾼 뒤에 붙여놓고 반대쪽으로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같은 방향으로 보내면 빅스펠이 너무 취약하기 때문에 그거 생각해주고, 여기서는 fireball로 또 잘라줄 생각까지 해주면서 때려주고 대기. 자, 그러면 일스 한번 붙여주면서 오른쪽 마무리각 나와주고요. 저 조그만 버서커 확실히 캐릭터 모델링이 진짜 잘 된 것 같은 게 한 대 때리고 걷고 때리고 걷고가 판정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부드럽습니다, 모션이. 그래가지고 딜 로스가 거의 없이 쫓아가면서 진짜 잘 패는 그런 느낌이고, 2엘릭서인 걸 감안하면 룬자이언트랑 썼을 때 충분히 매력적인 역할을 해줄 수는 있겠다 싶은데, 중요한 건 덱에 룬자이언트가 들어가는 순간 룬자이언트랑 잘 어울리는 카드들을 골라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다음 시즌에 룬자이언트가 정상화가 되면서 잘 어울리는 카드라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이 버서커도 사실 쓰기가 좀 애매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합니다. 일단 다음 판 또 덱 짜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준비한 덱은 지금 본 서버에서 굉장히 핫한 자고 머신 덱 준비했고요. 시작할 때는 화살로 수비까지 해주면서 스타트. 이거 그리고 참고로 그 룬자이언트 정상화가 된 버전입니다, 개발자 빌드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이언트 고블린이랑 썼을 때 룬자이언트가 그렇게 시너지가 막 이쁘게 나오진 않습니다. 천천히 한번 각 봐주면서, 그래도 그냥 들여보내긴 좀 아쉬우니까 룬자이언트로 버프는 주고 때려준 다음에 기다렸다가 분노 한번 먹여주는데 세상에 그래도 데미지 들어가죠? 창고블린 버프 주면서 데미지 들어가주는 거 너무 좋고, 좋아요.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습니다. 데미지 진짜 많이 들어갔죠? 3타도 많이 때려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게 스타트가 됐고, 이러면 화살까지 써주면서 무난하게 정리. 저게 이제 룬자이언트 효과를 안 받은 버서커는 별로 무섭진 않기 때문에 무리해서 엘릭서 써서 수비할 필요도 없고, 감전 굴려주고 이번 턴 우리가 버서커가 또 메인이기 때문에 버서커 써줘야 되니까 자이언트 고블린을 먼저 빼놓고 진화자고 들어가는 턴에 버서커를 쓰고 그 다음에 룬자이언트까지 써줄게요. 대기. 이거 아니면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노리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한번 써주고 기다렸다가 이거 한번 써주고 분노 눌러놓고 대기. 진화감전까지는 타이밍이 없으니까 그렇게 무리하지 말고 이건 기다렸다가 사냥꾼으로 버프 받아주면 이거 조금 까다로울 수 있죠. 이러면 진화감전으로 징, 징, 그렇지, 버텨놓고 때려주는데, 야, 역시 정상화된 버전이라 그 본서버에서 그런 느끼는 룬자이언트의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진 않네요. 버프 먹인 다음에 수비 라인은 무난하게 사냥꾼, 그리고 반대쪽은 분노까지만 써주고 대기. 그럼 충분히 잡아줄 수 있죠. 기다렸다가 이거 화살로 정리해주고, 잠깐만, 버서커로 뭔가 많이 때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좋아요. 한 대 더 정리되면서 여기까지. 그럼 여기 또 살려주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넣어주면서 들어가주면, 사실 우리가 뭐 버서커로 뭔가 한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카드들로 이뤄낸 거기 때문에 이게 버서커를 쓰는 덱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만약에 빅 덱을 상대할 때 우리가 사냥꾼이 빠진 턴이면 좀 까다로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룬자이언트 버프를 받은 버서커가 역할을 해주면서 딜이 모자란 부분을 또 채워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아마 본 서버에서도 룬자이언트 정상화가 이루어진다면 이 자고머신 덱도 아마 픽률이 확 줄어서 사라지는 덱 중에 하나겠죠. 자이언트 고블린과 사냥꾼과 룬자이언트의 시너지가 좋지 않을 거기 때문에 덱이 또 아예 싹 갈릴 거고, 또 이 룬자이언트 버서커를 기반으로 다양한 덱들이 연구가 될 텐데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매력적인 픽은 아닐 것 같다 라는 생각이고, 당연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은 댓글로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제 종합평가는 버서커라는 카드는 결국 룬자이언트와 함께 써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결국 2엘릭서로 뭔가를 해내는 게 아니라 6엘릭서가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그렇게 강제로 룬자이언트를 뽑게 된다면 거기서 역공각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그럴 각이 생각보다 안 나온다는 점, 그리고 룬자이언트가 메인이 되어야 하니까 거기서 덱 구성을 할 때 룬자이언트와 잘 어울리는 카드들로 시너지가 좋게 구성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을 거라는 점에서 저는 아쉽다라고 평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했다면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